12월 30일 월요일 시편 118편 1절에서 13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뭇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오늘 우리는 시편 118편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하며 감사와 믿음의 고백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한 후 공통적으로 그 은혜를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와 믿음의 태도를 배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1절과 4절을 보며 감사의 선언이 나옵니다. 본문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는 강력한 선포로 시작합니다. 이 선포는 이스라엘 공동체, 제사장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자들에게 동일한 고백을 촉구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신앙 고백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변함없으며 그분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십니다. 이것은 단지 과거의 사건에 국한되지 않고 현재와 미래에도 유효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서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해야 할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5절과 9절에 고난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볼 수 있습니다. 시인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그를 넓은 곳으로 이끄셨습니다.
5절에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라는 고백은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크고 확실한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시인은 하나님만이 진정한 도움이시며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피하는 것보다 나으며 라는 8절의 말씀은 우리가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누구를 의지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10절에서 13절은 원수 앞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시인은 많은 원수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상황을 묘사합니다. 열국이 나를 에워싸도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라 라는 표현은 시인의 담대함을 보여줍니다. 이 담대함은 자신의 능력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한 결과입니다. 특히 13절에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다라는 고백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실질적이고 강력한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상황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시편 118편 1절에서 3절은 감사와 믿음 그리고 담대함의 본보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고 고난 속에서도 도우시며 원수들 앞에서 승리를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에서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입술로 감사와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승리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승리를 경험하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의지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날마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